여기 엄마와 인연을 끊고 딸과 단둘이 살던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녀 앞에 갑자기 엄마가 나타나 폭탄 선언을 했다는데요. 과연 그 폭탄 선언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손녀는 갑자기 생긴 할머니와 잘 지낼 수 있을까요? 책 엄마의 엄마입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보기만 해도 뜨거운데요. 하지만 굴하지 않고 일하는 엄마. 역시 세상 모든 엄마는 강하다는 말이 실감납니다.
엄마는 지금 훨씬 더울 텐데.
힘든 엄마를 생각하는 딸의 마음이 너무 예쁘네요.
엥? 무슨 교복값이 이렇게 비싸? 내가 옆집에서 얻어올게.
에구, 엄마가 열심히 일해도 집안 사정이 넉넉하진 않은가 봅니다. 고통을 긍정으로 승화하는 엄마의 슈퍼파워.
낡은 팬티 입다가 새 팬티 입으면 기분이 더 째진다니까.
그게 뭐야?
아니, 할머니는 누구신데 남의 집 담벼락에 앉아 계세요?
네가 하남이냐?
어? 어떻게 이름까지 아는 거죠?
네, 그런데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맨날 이 시간에 오냐? 공부는 재미있고.
네, 재미있는데요.
계속 이것저것 캐묻는 낯선 할머니.
엥? 공부를 좋아한다고? 이거야 원, 내 손녀 같질 않네.
뭐라고요? 그럼 지금 외할머니라 이 말씀?
그, 그, 거짓말! 할머니는 이미 오래전에 돌아가셨다고 들었는데.
그럼 엄마가 딸에게 지금까지 할머니는 없다고 거짓말을 해왔다는 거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타이밍에 등장한 엄마.
뭐 하는 거야?
아우, 근데 표정이 살벌합니다. 아마 할머니와 사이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엄마와 엄마의 엄마. 그러니까 엄마와 할머니를 보며 어리둥절하기만 한 소녀인데요.
엄마, 저 사람이 정말 엄마의 엄마야?
아이고, 아 이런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군요. 딸을 버리고 간 것도 괘씸한데 돈까지 갈취하는 이 뻔뻔한 태도 정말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일부러 먼 걸음을 해서 받으러 와준 거야. 고마운 줄 알아.
엄마가 힘들게 일하는 이유가 이 할머니 때문이었다고 생각하니 화나고 속상하기만 한 소녀.
네가 돈이 준비될 때까지 여기서 살 거야.
뭐라고요?
뭐라고요?
돈 뜯어내려고 무단 거주까지 하겠다고요? 진짜 무섭네요, 할머니. 이렇게 갑작스러운 삼 대 모녀의 동거가 시작되는데 과연 무사할 수 있을까요?
와, 푹신하다. 이런 느낌은 처음이야.
마치 침구 광고를 보는 듯한 이 포근함.
인생의 삼분의 일은 자면서 보내니까 침구는 중요하지. 뭐? 지금 그게 할 소리야?
아니, 왜 남의 돈에 마음대로 손을 대죠? 뻔뻔한 태도에 제가 더 화가 나네요. 그 와중에 나름 엄마라고 따뜻하게 보살펴주는 엄마, 그리고 이런 엄마의 모습이 이상한 딸인데요. 엄마는 왜 엄마를 엄마라 부르지 못할까요?
아무리 봐도 요상한 엄마와 딸의 모습.
늦었지만 석 달분 다 넣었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그래, 확인했다.
네? 진짜 돈만 받고 간다고요?
잠시만요. 물어보고 싶은 얘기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엄마 이름은 누가 지은 거예요?
할머니를 붙잡고 궁금했던 걸 물어보는데요.
내가 지었지. 그 애가 태어났을 때 벅차게 기뻤으니까. 나한테는 과분한 아이니까. 믿지 못하겠지만 사실이야.
그런데 그렇게 사랑하는 딸을 왜 버렸던 걸까요?
부탁이 하나 있는데 네 사진을 주지 않겠니? 졸업식 때 찍었던 그 사진 말이야.
어? 졸업식에 사진 찍은 건 어떻게 아는 거죠? 알고 보니 늘 딸과 손녀를 그리워했던 할머니. 아, 잠시만요. 저 눈물 날 것 같은데요. 이제서야 할머니의 진심을 느낀 손녀.
기다려주세요. 얼른 가지고 올게요. 꼭 여기서 기다려야 해요. 금방 올 거니까.
어? 할머니가 사라졌다고요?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죠? 이제 할머니의 마음을 알았는데 갑자기 사라지다니요.
할머니! 할머니!
가족이라고 엄마밖에 없던 하나미에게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무서운 할머니. 할머니와 엄마에겐 무슨 사연이 있던 걸까요? 그리고 할머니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이 책은 십만 일본 독자가 감동한 소설 다시 태어나도 엄마 딸의 후속작입니다. 총 세 편의 단편을 엮은 이 책은 작가 특유의 순수하고 맑은 문장으로 가족과 일상의 소중함을 그려내고 있는데요. 추운 겨울 이 책과 함께 마음 따뜻한 힐링의 시간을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읽는 내내 감동으로 눈물이 왈칵, 마음까지 훈훈해지는 손난로 같은 책, 엄마의 엄마입니다.